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현인데요. 남자는 여자를 귀찮게 해 불러드릴게요. 처음에 사랑할 때 그이는 씩씩한 남자였죠. 밤하늘의 별도 달도 따주마 믿어온 약속을 하더니 이제는 달라졌어. 그이는 나보고 다 해달래. 애기가 되어버린 내 사랑, 당신 정말 미워 죽겠네. 남자는 여자를 정말로 귀찮게 하네. 결혼을 하고 난 후 그이는 애기가 돼버렸어. 밥 달라 사랑 달라 보채고 둘이서 놀기만 하재요. 할 일은 해도 해도 많은데 자기만 쳐다보래. 웃어라 안아달라 조르는 당신 골치 아파 죽겠네. 남자는 여자를 정말로 귀찮게 하네. <laughs> 그럴까요? 여러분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